파이널 모의고사 오 회 십오 번 문제 봅시다. 자, 다섯 개의 변량이 있는데 평균이 구래요. 그러면 여러분들 평균을 통해서 확인해 볼 수가 있는 게 육 더하기 십 더하기 어, 이거 다 더해 볼까요? 이거 더하면 얼마야? 이십팔이죠. x 더하기 y 플러스 이십팔의 평균이 구니까 오, 구, 사십오가 돼야 됩니다. 즉 여기서 x 플러스 y는 결론적으로는 얼마가 나와야 된다는 거야? 이십팔을 뺀 십칠이 나와야 된다는 거죠. 다음 분산을 구해봅시다. 분산은 여러분들 뭐예요? 표준 편차의 제곱이죠. 이겁니다. 그러면은 얘는 뭐? 편차 제곱의 평균이에요. 분산은. 편차는 어떻게 구해? 구를 빼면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삼의 제곱 더하기 구 빼면 일의 제곱 더하기 구 빼면 삼의 제곱 더하기 x에서 구 빼면 x 마이너스 구의 제곱 y 마이너스 구의 제곱. 이걸 뭘로 나눠? 다섯 개로 나눠. 그 값이 표준 편차의 제곱인 사가 나와야 되는 겁니다. 됐죠? 자, 그러면 이제 계산해 보면 여기까지 계산하면 얼마야? 구, 일, 일이니까, 아니 구니까 십구예요. 십구에다가 팔십일 나오고 팔십일 나오니까 이렇게 더하면 백, 이렇게 더하면 백팔십일이 됩니다. 그거 이제 머릿속에 계산을 해 놓으셔야 돼. 자, 일단 나중에 계산하고요. 자, 정리해 봅시다. 자, 여기서 오분의 요거 이십이니까 자, 요 x제곱에 y제곱 나오죠? x제곱 플러스 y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십팔 엑스 마이너스 십팔 와이 마이너스 십팔로 묶어내면 x 플러스 y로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죠. 그 다음에 상수들 다 더하면 여기 십구, 팔십일, 팔십일 싹 다 더하니까 백에다 백팔십일. 이 값이 얼마? 오, 사, 이십이 되는 겁니다. 식을 전개하는 연습도 많이 해놔야 돼요. 고등학교 가면 이렇게 어, 암산해서 바로바로 나와야 되는 거, 실수 없이 나와야 되는 것들이 많습니다. 근데 여기서 보니까 x 플러스 y가 십칠이에요. 그쵸? 그러면 십팔 곱하기 십칠 하면 칠, 팔에 오십육, 칠, 일은 칠, 일, 이, 일, 팔, 그죠? 그러면 육, 공, 삼, 삼백육이네요. 그죠? 삼백육이에요. 그러면 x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공육이야. 거기다 플러스 백팔십일을 하면 얘가 얼마가 나와? 이거 계산하면 음 마이너스 백이십오가 되나요?
그쵸? 백이십오. 그러면 이 마이너스 백이십오를 건네주면 백사십오가 되는 거네. 얘가 얼마? 백사십오. 자, 여기까지 나왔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보세요. 이때 뭘 구하는 거냐면 x, y를 구하는 거야. 뜬금없죠? 여러분들 곱셈 공식의 활용 공식 기억하고 있나요? 좋아. 삼 학년 일 학기 때 배웠던 거 그걸 이용합니다. 어떻게 해야죠? X 플러스 y의 전체 제곱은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이엑스와이잖아. 여기에서 요걸 구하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자, 이때 얘가 얼마라고 했어? 십칠의 제곱 이백팔십구입니다. x제곱 y제곱이 얘가 백사십칠이에요. 그러면 빼 이엑스와이는 얘 이백팔십구에서 백사십칠을 빼면 얼마야? 백사십이인가요? 따라서 엑스와이는 얼마야 이게? 맞나? 이로 백사십칠로 나누면 빼면은 음, 이백팔십구에서 빼면은 칠십, 이백, 백사십, 어? 아, 이게 백사십칠이었어. 백사십오잖아. 쏘리. 여기 백사십오였잖아요. 그죠? 백사십오를 가져가면은 여기가 백사십사네. 미안합니다. 선생님이 갑자기 체크를 해서 선지에 없어서 깜짝 놀랐습니다. 칠십이가 되네요. 정답은 사 번이 정답이 되겠네요. 자, 어찌 되었던 이 과정 속에서 얘하고 얘를 구해낼 수 있었어. 이때 엑스와이 값은 우리가 곱셈 공식의 활용 공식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고 어, 그 수의 식의 값만 대입하면 엑스와이라고 하는 식의 값은 쉽게 구할 수가 있죠. 선생님처럼 백사십오라고 써놓고 백사십칠로 썼네요. 실수했습니다. 정답은 사 번이에요.